자녀의 취업 문제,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 친구와의 사소한 갈등. 살다 보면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특히 50대 이후 은퇴와 역할 상실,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사회 변화 앞에서 우리는 이 외부 상황에 대한 무력감이 더욱 커지는 것을 느낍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지? 라는 질문 앞에서 체념하게 되죠. 우리는 그저 인생이 원래 그런 거지 하고 체념하지만 사실은 이 불안과 분노를 해결할 수 있는 2000년 된 완벽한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스토아 철학입니다. 스토아는 당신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이 지금 화내고 절망하는 그 문제는 과연 당신의 통제 범위 안에 있습니까? 스토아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이 10분이 끝나면 당신은 통제력 이분법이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기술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분노, 후회, 불안 등 당신의 마음을 흔드는 모든 감정을 즉시 내려놓는 법을 알게 됩니다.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도 매일 실천했던 이 지혜, 흔들리지 않는 50대의 마음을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스토아 철학의 모든 가르침은 이 단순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 단 두 가지만 존재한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나의 판단, 나의 노력, 나의 행동뿐입니다. 반면 타인의 생각, 날씨, 경제 상황, 그리고 우리의 건강 상태와 과거의 일들은 통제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쏟아붓기 때문입니다. 마치 폭풍우가 치는 바다에서 선장이 파도를 멈추려 애쓰는 대신 오직 배의 키와 돛을 조절하는 데 집중하는 것과 같습니다. 선장의 마음을 흔드는 것은 파도의 높이가 아니라 그 파도에 대한 선장의 판단과 반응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50대의 마음은 바로 이 통제 가능한 나의 몫에 집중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노년의 삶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소는 미래에 대한 불안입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할까? 병에 걸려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끝없는 걱정은 현재의 평안까지 갉아먹습니다. 스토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하는 행위는 통제 불가능한 미래의 결과에 대한 집착이라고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오늘의 노력하는 행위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경제적인 미래를 걱정할 때 스토아적으로 해결책을 찾으려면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내가 걱정을 멈춘다면 통장에 돈이 생길까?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오늘 하루 절약하고 계획하는 노력은 통제할 수 있나? 네, 그렇습니다. 미래의 결과는 신에게 맡기세요. 우리는 오직 오늘의 최선을 다할 때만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50대가 겪는 또 하나의 고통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실망과 분노입니다. 특히 자녀가 내 뜻대로 해주지 않을 때, 배우자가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우리는 격렬하게 분노합니다. 하지만 통제력 이분법을 적용해 보세요. 타인의 행동, 타인의 판단은 절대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남이 아닌 나의 반응만 통제할 수 있습니다. 스토아 현자는 타인의 실수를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라고 조언합니다. 저 사람은 그의 무지 때문에 저런 행동을 할 뿐이다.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남에게 화를 낸다는 것은 결국 내가 통제 불가능한 것에 대한 집착을 스스로에게 투영하는 행위입니다. 타인의 실수에 우리의 평정심을 내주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거래입니다. 타인의 짐을 내려놓고 오직 나의 내면을 깨끗이 하는데 집중하십시오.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제국을 통치하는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을 유지했습니다. 그 비밀은 매일 아침 행했던 불행에 대한 사전 대비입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상상이 아니라 정신적 백신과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나는 나를 속이려 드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 나에게 무례한 사람을 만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통제 불가능하다. 그러니 나는 오직 나의 품위와 올바른 반응을 통제할 것이다. 이러한 대비는 우리에게 충격 흡수 장치를 마련해 줍니다. 이미 최악의 상황을 정신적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하더라도 감정적으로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50대의 마음 공부는 바로 이 정신적 백신을 매일 맞으며 시작됩니다. 우리가 이 통제력 이분법을 매일 실천할 때 얻게 되는 최종 목표가 바로 평정심, 아파테이아입니다. 이는 무감각이나 냉정함이 아닙니다. 외부의 파괴적인 상황에 휩쓸리지 않는 감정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인생은 항상 예측 불가능하고 고통과 불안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감정은 외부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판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요. 우리는 통제 가능한 가장 중요한 보물, 즉 우리의 판단력에 집중함으로써 감정의 주권을 되찾게 됩니다. 50대의 삶은 파도 위에 놓인 배가 아닙니다. 폭풍우 속에서도 키를 잡고 항해를 계속하는 선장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내면의 통제력 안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스토아 철학에게 배운 가장 큰 지혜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라. 둘, 통제 불가능한 일에 대한 나의 판단을 즉시 교정하라. 셋, 매일 아침 정신적 백신을 맞으며 대비하라. 당신은 외부의 상황보다 훨씬 강합니다. 이 사실을 매일 스스로에게 되새기며 흔들리지 않는 50대의 마음으로 남은 삶을 평온하게 채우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모든 철학적 통찰을 아우르는 인생의 궁극적인 의미와 목적을 찾는 깊은 이야기를 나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깨달음을 놓치지 마십시오.